안녕하세요. 디지털 마인드맵 씽크와이즈 제주센터 공인강사 이선경입니다. 오늘은 씽크와이즈 기초 입문 전에 유저가 되기 위한 기본 준비 사항 세 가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글 계정, 두 번째, 회원가입 정품 설치, 세 번째, 휴대폰에 씽크와이즈 피큐 앱 설치. 참고로 휴대폰 앱은 무료 설치 가능하십니다. 첫 번째, 구글 캘린더와 회원님의 프로젝트 연동을 위해서 구글 계정을 준비해 주세요. 앞으로 전 세계 어디서든지 피큐 플래너와 연동된 회원님의 모든 프로젝트, 모든 생각이 실천으로 이어지는 것을 도와드릴 겁니다. 정품 설치 안내입니다. 회원가입이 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마이 페이지가 생성되는데요. 이 마이 페이지에서 정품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가입하실 때 구글 계정 이메일로 가입하시면 로그인으로부터 구글 연동까지 관리가 좀 더 심플해집니다. 구글 계정 연동으로 하실 수 있는 더 많은 꿀팁들은 씽크와이즈 정규 과정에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본사나 센터 또는 공인 강사님들을 통해서 최고급 사양인 피큐 프리미엄 정품 쿠폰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쿠폰을 사용하시면 정품을 삼 개월간, 삼 개월간 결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평생 사용권 구매를 원하시거나 삼 개월 체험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바로 쿠폰을 발급해 드리겠습니다. 마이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제품 내역을 클릭하시고 쿠폰 등록란에 쿠폰 번호를 등록하시면 새로 고침을 눌러주세요. 이제 제품 내역에 정품이 등록되어 있으실 겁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설치해 주세요. 설치가 끝나면 인증번호를 입력해 달라고 뜨실 텐데요. 이때 제품 내역 인증번호를 입력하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이제 세 번째, 씽크와이즈 피큐 휴대폰 앱을 설치해주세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 모두 검색어는 한글로 씽크와이즈입니다. 이제 울트라 캡숑 도구 디지털 마인드맵 씽크와이즈의 유저가 되실 준비를 끝내셨습니다. 감사합니다.